자, 지금부터 <clears throat> 저희 현대풍수지리 연구소의 그 문의 내용이 있었는데요. 문의 내용이, 어, 제가 보니까 제가 일단은 동영상에 대한 설명을 좀 보충 설명해 드리기 위해서 일단은 답변을 올려드렸어요. 답변을 올려드렸고, 어, 이분이 다른 현공풍수 카페에서 올려진 것 같다가 <laughs> 저한테 문의했는가 봐요. 어, 그 참 처음에 좀 당황스러웠는데, 일단은 예, 이분이 문의하신 어떤 내용이 다른 분의 걸 가와가지고, 예, 묘지 감정이라고 되어 있어 가지고 이쪽 부분에, 음, 묘지 부분을 갖다가 좀 봐주십시오 하고 왔더라고요. 그, 요 분이 이제 요 지역에 요 부분이던데, 뭐 이런저런 이제 내용을 이제 그 묘지의 주인에 대한 설명을 했어요. 뭐, 뭐, 언제 돌아가셨고, 어, 묘지의 자양에 대해서, 어, 표시했었고, 어, 병지분금이라 해놓고 또 이렇게 댓글이, 예, 올려진 것 갖다가 주셨더라고요. 어, 그래서 일단은 한번 보자 싶어 보긴 봤는데, 일단 그쪽에 대한 답글을 제가 이제 동영상을 하기 전에 제가 올려드렸죠. 올려드렸는데, 뭐 다른 분이 뭐 뭐라고 했던가 그거는 저는 모르겠고, 음, 제가, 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음, 다른 카페에 질문 내용을 가져오셔서 좀 당황스러웠다고, 어, 말씀드리고요. 음, 제가 여기에도 뭐 말씀드렸지만 저희 현대풍수의 정확성은 장난이 아니라 아닐 것이라고, 정확성을 그만큼 높다는 걸 제가 글도 올렸고, 그리고 절대성은 가지지 마라. 절대성을 가지기 위해 노력을 할 뿐이다. 그리고 원칠근삼이라 해서 비록 그 근삼에 대한 삼할 비중이지만은 무시, 그 중요성을 무시 못한다, 이렇게 해놓고요. 그 제가 보여드릴 것에 대한 여기에 어떤 그 글을 올려놨어요. 올려놓고, 그리고 여기도 제가 올려놨다시피 요, 이쪽 지점에 대한 부분인데, 이렇게 물이 흘러간 거에 대해서 이제 올려놓고, 요 글에 대해서도 제가 이제 뭐 이런저런 설명해 놨어요. 사실 뭐 별 다를 건 없고, 뭐 간단하게 이야기하면은 제가 이거 위에 다른 거로서 제가 좀 가져와서 제가, 어, 설명해 드리면은, 어, 제가 따로 이렇게 이미지를 좀 가져와서 설명해 드리면 이렇습니다. 음, 요 부분인데, 잠깐만 제가 칠판 모드로 좀 바꿀게요. 음, 칠판 모드로 보면은 지금 문의하신 부분은 이제 요쪽 지점이에요. 요쪽, 요쪽 지점이고, 이쪽 지점의 맥이 이제 이렇게 이제 맥이 흘러왔어요. 이렇게 흘러왔고, 어, 지금 요 보면은 뭐 둘러싼 거라고는 요래 하나 온 게 있고, 저 이쪽으로 맥을 보내주기 이전에 이제 이쪽에서 이제 이렇게 하나 온 게 있고, 이 아무튼 요 하나의 맥을 위해서 이제 좀 잡아준 거는 좀 없어 보입니다. 다시 말하면은, 어, 요걸 갖다가 제가 좀 확대를 해드리면은, 어, 보자. 음, 왜 자꾸 이 알씨가 그 나오나? 뭐, 뭘 했길래 그렇지? 일단은 요걸 좀 확대를 좀 해드릴게요. 확대를 해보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밀양시에 대한 부분이 지금 나오고 있잖아요. 밀양시에 대한 부분인데, 음, 제가 뭐 밀양이 워낙 또 제가 싫어하는 또라이 같은 인간이 있어가지고 제가 별로 안 보고 싶었는데, 어, 일단은 밀양 쪽에 보면 옛날 지형을 보면은 물길이 지금 이렇게 있고요. 음, 이렇게, 그리고 문의하신, 어, 묘지 앞으로 이제 물길이 이렇게 지금 가고 있어요. 음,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합수가 되네요. 그런데 현대는 지금 물이 지금 이렇게 흘러가고 있죠. 현재는 이 부분은 이제 가고, 그리고 이 물 자체가 이렇게 시가지 안으로 들어갔다가, 이것도 알고 계시라 이거죠. 예. 다시 말하면은, 음, 현, 현재의 물길을 놔두고, 어, 과거의 물길을 알아야 또 물길이 있던 자리에 여러분이 앉지 않을 거니까, 어, 제가 이렇게 표시해 드릴게요. 어, 참고하시고. 아, 여기는 또 이쪽에 보면은, 어, 대단한 분 계시죠? 어, 어, 전필제 김종식 선생님의 생가하고, 예, 생가도 있고 묘지도 있고, 김종식 선생님의 이제, 이제 선친이죠. 예. 어, 부모, 부모묘, 어, 부친이신 이제, 어, 그 선생님, 김종식 선생님의, 어, 아버님이 김숙자 선생님인가 그럴까요? 그 모친 되시는 박씨 부인 묘지도 있고, 아마 여기, 어, 다음에 가시면 한번 가볼 만은 할 거예요. 예. <clears throat> 아무튼 요 이쪽으로 해가지고, 어, 요쪽으로 오는 어떤 수맥이 있고, 이 수맥 자체가 이쪽으로 빠지고, 이게 또 이쪽으로 빠지고, 이쪽으로도 또 물이 또 내려옵니다. 이쪽으로도 이 여기 보면은 시가지 안쪽이 어떻게 모르겠지만은 여기도 물이 이, 이렇게 대, 들어왔던 곳이고요. 여기에는 예전에 어, 사토층이 이제 모래층이 사이에 있었던 걸 여러분 보실 수 있는 것처럼, 이런 물길이 있던 자리에는 뭐 지금 또, 어, 땅을, 어, 토공사를 해보면은, 예, 옛날 강돌 같은 것도 다, 어, 물이 흘러갔던 흔적들이 다 있, 있고 하니까. 자, 묘지를 선정하신 요 부분인데, 요 부분에 대한 어떤 그 부분인데, 만약에 지금 그, 만약에 이렇게 제가 표시를 안 해 드렸다면은, 나중에 한번 더 보시겠지만은, 마치 이 맥이 이 마을 앞쪽에 이쪽으로 여기도 약간 싹 돋아 올랐는데, 이게 이런 식으로 어? 어, 지맥이 흘러간 걸로 오인할 수가 있어요. 예. 한번 다른 사진 한번 볼까요? 자, 요걸 한번 볼까요? 이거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는데, 제가 말씀드린 부분이 <clears throat> 이렇게 맥이 이제 오지 않습니까? 맥이 이렇게 왔잖아요. 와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물길이 있다는 거 표시를 안 해두면은 옆에 보면은, 그래서 이제 수세도 이제 본다는 것인데, 에, 이리 안 갔다면은 마치 요것을 보면은 이 자체가 이리로 지맥이 흘러간 걸로 오인하기 쉽다 이 말이죠. 그런데 어, 개발, 이런 어떤 개발이 진행되기 이전에 옛 지, 그 지도를 보면은 이렇게, 예, 이렇게 물길이 흘러나갔다 이거죠. 한번 더 볼까요? 보이십니까? 이렇게 물이 흘러, 이 앞부분을 한번 감싸고 다시 빠지면서 이렇게 자선해 가지고 어, 물이 빠져나왔죠. 자선수가 돼가 빠져나가죠. 그죠? 그리고 여기가 그 여기서 얼핏 보면은 지금 현대 지도로 보면은 이어질 수 있는 어떤 잠깐 생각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이거죠. 예. 마치 이제 농능이 있는 것처럼, 예, 쭉 타고 아마 여기 좀 올라갔겠다 이래 오해할 수 있다 이거죠. 예, 그런 거 주의하시고, 또 하나 보여드릴 거는 문의한 장소 이건데 요 부분이잖아요. 요 저한테 보여주신 게 이, 이 자리였는데, 예, 보시다시피 음, 제가 요 배철까지 올려놨는데 보시면은, 잠깐만, 또 다시 칠판 모드로 바꿔야 되겠네요. 제가 여기 점선을 해놓은 것처럼 이렇게 이제, 어, 맥이 흘러갑니다. 맥이 흘러가 여기서 이제, 이제 분용이 되면서 다시 또 분용이 돼요. 이렇게 세 갈래로. 그런데 여기는 분용되고 난 뒤에 문의하신 곳이 바로 여기에요. 그지? 음, 요 부분인데, 어, 요 부분에 대해서 저는 이렇게 뭐 맥은 탔다고 하더라도, 어, 여기가 좋다 나쁘다, 만일 다른 공동묘지가 없어 가지고 뭐 좌우 여기, 여기 있는 묘터는 여기서 이제 행용행걸로 이렇게 올라탄 것 같고, 행용을 하더라도 뭐 이렇게 맥을 타든 간에 이 부분에 굳이 청룡백호가 없다 하더라도 최소한의 좌우 선익은 있어야 된다. 예, 월성 쪽이든 어디든. 예. 그리고 앞에 이제 전순이 조금이라도 이렇게, 어, 여기가 혈탈하는 것 갖다가 증빙할 수 있는 거 있다면 모르겠는데, 제가 현장을 다 하지 않은 상태에서 뭐 여기가 좋다 할 수 없고, 요 부분에 대한 어떤 지맥을, 어, 좌우에서 잡아주고 자, 그 보호해 줄 수 있는 것들이 없기 때문에 청룡백호가 없다 보니까 결코 제가 좋다고 할 수는 없는 것이고, 오히려 이쪽보다는, 어, 이쪽이 맥이 청룡보다는 백호가 오히려 좀 더 높아요. 예, 높게 올라와 있고, 여기 맥이 하나 내려갖고 여기서도 이렇게 감싸고, 뭐 오히려 이쪽에 뭐, 어? 음, 그 묘를 쓴다면 좋았을까. 이 자체가 동네에 이제 공동묘지로 쓰시는데, 제가 이쪽 보니까 뭐 그렇게, 그렇게 <laughs> 좋다고 할 수 없습니다. 보니까 막 거의 무분별하게 그냥 묻다시피 한 거예요. 어, 그러면은 이런 어떤 그 어느 지방을 가든 간에 그 묘토를 쓰는 어떤 그 주변의 어떤 그 환경을 보면은 어, 그 동네의 어떤 마음가짐도 어느 정도 알 수가 있다는 거죠. 예. 아무튼 뭐 여기서 뭐, 뭐 매, 매극을 버렸다 하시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저는 뭐 노코멘트 하고, 일단은 그 말씀하신 것에 대해서 이제 첨부한 어떤 그 이미지에 대해서 제가 어 좀 보충 설명해 드린다는 게 이제 이 정도로 해드리겠습니다. 그 묘지 감정 의뢰한 데가 남의 걸 갖고 와가지고 <laughs> 이러는 분은 또 제가 처음 봅니다. 아무튼 제가 여기 답변에 해놨으니까 요거 이미지를 한번 더 보시고 제가 말씀해 드리는 어떤 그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더 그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로서 제가 간단하게 동영상 줄입니다.